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과 산업위생 함께하는 전나훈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인간공학에 관련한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. 자, 일 번. 우리나라의 규정상 하루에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의 물체를 몇 회 이상 드는 작업일 경우 근골격계 부담 작업으로 분류되는가? 이거는 어, 지금 교재에도 다 나와 있고 법적으로 명시가 돼 있는 부분이에요. 십 회를 들면은 부담된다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래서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의 물체는 십 회 이상 들면 안 되는 거고, 그 외에 뭐 오 킬로그램인데 뭐 몇 시간 하면 안 된다, 뭐 손가락에다 걸치면 안 된다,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죠. 그거 쭉 여러분들 정리해 주시기 바라고요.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. 자, 다음 중 물체의 무게가 팔 킬로그램이고 권장 무게 한계가 십 킬로그램래요. 중량물 취급 지수는 얼마인가? 중량물 취급 지수는 어, lift index라고 해갖고 엘아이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, 얘는 굉장히 간단해요. 권장 무게 한계, 이거를 뭐 알더블유엘이라고 하는데, 여기에서 이제, 어, 드는 무게, 그 물체 무게라고 할게요. 알더블유엘분의 그냥 물체 무게만 집어넣어주면은 바로 답이 나오는. 그래서 지금 권장 무게 한계가 십이고 물체 무게가 팔이니까 엘아이는요 영 점 팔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답이 있나요? 이 번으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렵지 않게 해결되고요. 삼 번 풀어볼게요. 자, 미국 산업안전보건연구원의 중량물 취급작업 기준에서 적용하고, 어, 있는 들어올리는 물체의 폭은 얼마인가? 외워야 되겠죠. 칠십오 센티미터 이하가 되겠습니다. 삼 번이 되겠고요. 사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. 자, 다음 중 육체적 작업 시에 혐기성 대사에 의해 생성되는 에너지의 근원에 해당하지 않는 것. 자, 문제 내기 좋죠. 왜 그러냐면 혐기성 대사는 딱 세 가지 에너지원만 쓰기 때문에, 아, 에이티피라고 그래서 아데노신 삼인산, 아데노신 삼인산, 그리고 얘가 이제 크레아틴 인산, 그리고 여기서 이제 글리코겐 같은 거, 글리코겐이나 또는 이제 포도당, 포도당이니까는 이제 뭐 글루코스라고 얘기하는 요걸 갖다가 이용해서, 어, 혐기성 대사가 진행이 돼요. 물론 요 반응에서 절대로 혐기성이기 때문에 산소를 싫어하는 반응이에요. 산소를 쓰지를 않고요. 거의 이제 여기 있는 것들 가지고만, 어, 좀 해결이 되다 보니까 세 가지 간단하게, 어, 대사물질을 찾아낼 수 있고, 그럼 반대로 이제 호기성, 이게 이제 문제 바뀌어서 나오면 혐기성 대사라고 할 수도 있고, 어, 무산소 운동에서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. 무산소 운동할 때 이제 혐기성 대사를 하고요. 보통 이제 호기성 대사는 이제 유산소 운동할 때 쓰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
자, 이거 그래서 유산소 운동하면은 어, 단기간에 살을 확 뺄 수 있다라는 게 이거 보면서 나오는데, 호기성 대사 시에는 어, 여러 기타 이제 물질, 영양소라고 하겠습니다. 여기 이제 뭐 포도당도 있고, 여기 이제 탄수화물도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단백질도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지방도 있고, 그 다음에 어, 기타 등등 뭐 여기 지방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간이나 어, 또 그 어디죠? 음, 간에 들어있는 그 지방들. 어쨌든 이런 여러 가지 물질들을 산소와 결합시켜서 분해시켜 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씨오투하고 이제 물하고 이렇게 나오고, 이 과정에서 이제 에너지를 얻는, 아, 이러한 반응이 이제 유산소 운동, 호기성 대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온갖 것들을 다 소모를 하고, 아, 물론 여기서도 이제 글루코스 같은 거 소모합니다. 저 포도당 저 써놨죠. 아, 글리코겐도 소모하고 여기에. 네, 이렇게 그래서 좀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삼 번 산소라는 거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겠죠. 자, 오 번으로 가보겠습니다. 영상 단말기 증후군, 브이디티라고 얘기하죠. 어, 그래서 요걸로 인해서 생겨나는 대표적인 질환, 거북목 증후군 같은 거 이제 생겼었는데, 그래가지고 요거 이제 방안이 나와 있었어요. 이거 지금 보면은 일 번 팔꿈치의 내각이 구십 도 이상이 된다. 이거 좋죠. 이렇게 하는 거 맞고요. 이 번 무릎의 내각이 십이 도 전후가 되도록 한다. 무릎 내각 너무 좁아요. 지금 각도가 십이 도가 아니라 구십 도 전후가 돼야 되겠죠. 딱 이렇게 의자에 앉았을 때 딱 다리가 내려오는 이러한 각도가 돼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구십 도니까 여기가 틀리겠네요. 이 번으로 여러분들 잡아주시면 되겠고, 휘도비 낮추고 뭐 디스플레이는 눈높이보다 약간 낮은 상태 맞겠죠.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육 번으로 갈게요. 자, 다음 중 작업 환경 개선을 위한 인체 측정에 있어서 구조적 인체 치수에 해당하지 않는 거. 구조적 인체 치수. 자, 뭐가 있었냐면은 구조적이 있고, 그 다음 이제 기능적이 있었어요. 기능적 인체 치수. 그래서 구조적 인체 치수라는 거는 우리가 딱 얘기할 때 이거를 갖다가 정적 치수다 이렇게 얘기했죠. 그래갖고 제가 한 가지 더 정리할 때 뭐 정 많고, 정 많은 사람들은 이제 돈이 되게 없다. 다 퍼주다 보니까 돈 없어. 그렇게 정리한 거 기억나세요? 어, 기능적은 이제 동적 치수, 움직임에 의한 거, 그다음에 뭐 파워에 의한 거, 이런 것들을 이제 재는 거고, 동적어.
그래서 이것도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데 정적 지수는 데이터가 많고 동적 지수는 데이터가 적다. 뭐 이런 것까지 정리를 했었죠. 당연히 데이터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저런 뭐 팔 길이 재는 거, 팔꿈치와 여기까지의 길이, 앉은 키, 그리고 뭐 눈높이, 길이 여러 가지 다 잴 수 있는 예, 것들이죠. 근데 악력은 재는데 뭘로 재요? 어떤 움직이는 힘이라든지 움직이는 동작이라든지 이런 걸로 재는 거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악력은 딱 보더라도 아, 동적이구나 이해가 되시죠? 그래서 사 번으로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사 번만 기능적 인체 지수, 동적 지수가 되겠네요. 칠 번은 권고 중량 한계 알더블유엘이죠. 여기에 사용되는 이제 승수, 승수라는 걸 여러분들 상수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. 이제 곱해지는 그 상수라고 보시면 되는데, 자, 알더블유엘 얘하고 같게 쓰는 기호가 뭐였죠? 그쵸? 에이엘이었어요. 그래서 요걸로 이제 만들어지는 식이 있고, 요거 이제 기본식을 좀 적어보면은 기본식이 이십삼이 이제 돼서 어, 뭐 에이치엠, 어, 브이엠, 어, 디엠, 뭐 에이엠, 또 뭐 있죠? 씨엠, 뭐 이렇게 됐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에 지금 어, 에프엠이 빠졌네요. 이렇게 해서 여기에 지금 해당하는 애들이 다 어, 저 승수가 되는 건데, 여기 지금 H, H는 어, 호라이즌에서 호라이즌은 이 수평거리 얘기하는 거죠. 수평거리에 해당하는 거고, 그 다음에 V가 버티컬에서 수직에 해당하는 거고, 그 다음에 D가 distance에서 거리에 해당하는 얘기고, 그다음에 A가 요게 이제 비대칭에 해당하는 얘기, 그 다음에 C는 요게 이제 커플링 계수라고 해가지고 씨엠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 F가 요게 이제 빈도 계수, 여기까지가 되겠네요. 그러면은 요 여섯 가지에 해당하지 않는 거 고르면 되겠죠. 이동거리 있고 수평 있고 비대칭 있는데 들기라는 건 없어요. 그래서 일 번으로 잡아주시면 되겠다라는 거. 네, 이렇게 해서 칠 번 문제 해결하고요. 팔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요통 발생에 관여하는 요인으로 볼 수 없는 거. 요통이라는 게 허리가 아픈 건데, 일 번 근로자의 육체적 조건, 그 다음에 이 번 작업 빈도와 대상의 무게, 삼 번 습관성 약물의 사용 유무, 사 번 작업 습관과 개인적인 생활 태도. 자, 요통은 뭐 때문에 생기죠? 작업이 지금 자세가 불량하거나 신체가 원래부터 좀 약하거나 그 다음에 작업 시간이 너무나 길거나 뭐 기타 이런 내용 때문에 그런데, 지금 약물에 대한 얘기가 나왔다는 거예요. 삼 번. 어, 이거는 좀 관련이 없겠죠. 삼 번 골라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 구 번 가겠습니다. 근육운동에 동원되는 주요 에너지 생산 방법 중에 혐기성 대사에 사용되는 에너지원이 아닌 것. 자, 혐기성 대사. 아까 정리를 했었어요. 혐기성 그리고 호기성. 혐기성에서 쓰는 거 세 가지 뭐라고요? 아데노신 삼 인산 에이티피, 그리고 크레아틴 인산 씨피 있었고, 어, 그다음 글리코겐이나 글루코스 요걸 쓰는 거고, 나머지 뭐 지방이나 탄수화물, 단백질 이런 것들 다 사용하는 거는 호기성 대사에서 그렇다는 거였죠. 그래서 삼 번으로 삼 번 찾아주시면 되겠죠. 지방은 어, 저 호기성 대사. 그래서 유산소 운동하면은 지방이 쭉쭉 타는 겁니다. 여러 가지를 다 사용을 하기 때문에 지방 외에 뭐 당질이라든지 아미노산 같은 것도 어, 사용이 좀 되고요. 자, 십 번 갈게요. 다음 중 수근 터널 증후군. 터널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일단 손목이 아픈 겁니다. 손목이 아픈 거고, 저 수근 터널 증후군 또는 뭐 손목 터널 증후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가장 발생하기 쉬운 작업, 그럼 손목 많이 쓰는 거겠죠. 그러니까 여기서 항상 분류할 때 이런 겁니다. 어, 자, 옮기는 작업. 어, 어떤 무거운 물질을, 무거운 물건을 자, 위로 드는 방법. 위로 드는 작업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, 지속적으로 그리고 반복적으로 손목을 쓰는 이런 작업. 어, 세 가지로 좀 분류가 돼요. 옮기는 작업 같은 경우에는 어, 허리 같은 거 다칠 수 있고, 그래서 많이 다치는 게 허리, 그리고 어, 팔, 그리고 근육. 음, 이게 많이 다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무거운 물체를 위로 들을 때는, 그렇죠. 이거는 대표적으로 어깨 많이 다칩니다. 그러면 근육 다칠 수 있고, 팔도 다칠 수 있고. 그 다음에 이제 반복해서 손목 쓰면 당연히 손목 다치는 거예요. 그러면은 그럴 것 같은 작업으로 여러분들 딱 찾아주시면 되는데, 지금 대형 버스 운전 같은 거 뭘 쓸까요? 아, 그렇게 많은 그 이런 세 가지에 들어가지 않지만 오랫동안 하는 작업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용접 작업, 저거는 지속적으로 구부리고 있죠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허리 같은 거 좀 아플 수 있고, 항만 공항의 물건 하역 작업, 이게 내리고 올리고 하는 거, 허리나 팔이나 근육 같은 거 많이 쓰고. 그럼 사 번에 보니까 드라이버를 이용한 기계 조립, 요거는 확실하게 드라이버 쓰니까 손목을 비틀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압박을 가하는 작업이죠. 그래서 사 번으로 여러분들 딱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수근 터널 증후군, 손목 많이 쓰는 작업, 비틀거나 강한 힘을 주거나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손목에 무리를 주는 행동에서 나타나요. 자, 십일 번으로 갈게요. 다음 중 호기성 산화를 촉진시켜서 근육의 열량 공급을 원활히 해주는 비타민군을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원활히 해주는 비타민군. 근육의 열량 공급이라는 그런 힌트가 나왔어요. 이거 어, 저도 이제 이런 얘기 들은 적이 있는데, 그 예전에 이제 헬스장을 좀 등록을 해가지고 그 트레이너분하고 같이 이제 어, 운동을 하는데, 그 영양제를 추천해 주신 게 뭘 추천해 줬냐면, 여기는 뭐 공중파 아니니까 이렇게 써도 되죠. 어, 삐콤씨라는 그 영양제 있어요. 어, 이걸 좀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 어, 삐콤씨는 말 그대로 비타민 B하고 C 같이 들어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운동할 때, 특히나 근육 운동할 때 엄청 좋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 이유가 아, 비타민 B가 특히나 이 근육의 열량 공급할 때 좋기 때문에 특히 근육 만들 때는 비타민 B 먹는 게 엄청 좋고, C는 어, 전체적인 이제 조직의 기능 유지할 때, 그래서 뭐 여기도 잘 돌아가고 혈액순환도 잘 되고 근육도 잘 활발하게 움직이고 이렇게 기능을 유지할 수 있게끔 C가 하잖아요. 그래서 두 가지 먹으면 굉장히 근육 만드는데 좋다는 거. 근육하면 B다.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십이 번으로 갈게요. 근육과 뼈를 연결하는 섬유조직, 이거는 건이라고 얘기해요. 그래서 이 번이 되겠고요. 십삼 번 다음 중 정상 작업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. 자, 정상 작업역이 있었고 우리가 최대 작업 영역이 있었죠. 어, 어떻게 구분했었냐면 정상 작업역은 앉았을 때 여기 지금 상박이라고 합니다. 상박, 아, 하박이라고 합니다. 죄송합니다. 하박 가지고, 하박 또는 아, 전박 가지고, 전박이나 하박을 가지고 작업할 수 있는 영역을 갖다가 정상 작업영이라고 했죠. 그 다음에 이 상지, 팔을 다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작업, 요게 최대 작업 영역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. 그러면 여기서 전박과 손으로 조각할 수 있는 범위다. 요거 적합하겠죠. 그래서 삼 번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전박이나 하박 똑같은 얘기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십사 번으로 가볼게요. 자, 다음 중 근골격계 질환의 위험 요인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. 답이 바로 보이네요. 읽어볼게요. 일 번 큰 변화가 없는 반복 동작일수록 근골격계 질환 발생 위험이 증가한다. 맞죠? 그래서 반복 많이 하면 안 되고 반복하다가 중간에 작업을 바꿔줘야지 예방이 된다고 그랬어요. 이 번 정적 작업보다 동적 작업. 동적 작업 많이 움직이면은 어, 질환이 위험 요인이 낮아지는 겁니다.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 그러면 위험이 있는 거죠. 반복하고 계속 서 있고 똑같은 자세로 계속 앉아 있고 이러면 오히려 더 근골격계 질환 위험이 높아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 번에 정적 작업보다 동적 작업이 크다? 아니죠. 동적 작업보다 정적 작업이 위험이 크겠습니다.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. 이 번으로 잡아주시면 되겠고요. 삼, 사 번 맞으니까 읽어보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십오 번으로 갈게요. 자, 다음 중 육체적 작업 능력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와 내용을 잘못 연결한 것. 일 번 작업 특징.
동기다? 바로 틀렸네요. 그렇죠? 작업 특징에 관해서는 강도나 시간이나 아니면 기술이나 위치나 계획에 해당하는 내용이 들어가야 되겠죠. 일 번 바로 틀렸고, 육체적 조건의 연령 맞죠? 환경 요소의 온도 맞고, 정신적 요소의 태도 맞겠네요. 일 번만 틀리겠습니다. 자, 십육 번으로 가볼게요. 다음 중 어, 어깨, 팔목, 목 등 상지의 분석에 초점을 두고 있다. 자, 상지만 나와도 여러분들 끝난 거예요. 상지 분석에 초점을 두고 어, 이게 근육 부하를 평가하는 도구, 요게 알유엘에이가 되겠죠. 그래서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요거 관련해서 교환의 어, 각자 이제 어, 평가 도구에 대한 설명들 쭉 나와 있어 있죠. 한번 읽어보게 하시고요.